냉각소화법은 연소의 사요소 중에 에너지, 열, 점화온, 발화점 이하예요? 인화점 이하? 발화점 이하. 자연 발화가 안 되게끔 이하로 물을 뿌려가지고 열을 흡수해버리는 거죠. 이불이 불 붙었어요. 그럼 이불 불 붙으면은 면 이불을 하고 모 이불이 있겠죠? 그래서 면 이불이면은 600도 정도 가고요. 모 이불이면 400도 정도 가요. 섬유화재 배운 사람들은 알 건데 임용 때 500도로 갑시다. 면하고 모하고 섞어가지고 물이 몇 도예요? 물이 상온이 20도지요? 그죠? 미지근한 물이 20도죠. 20도 물을 뿌렸어요. 물을 뿌리면 여기가 흥건하게 젖잖아요. 여기 열이 냉각된 거예요. 열을 흡수했죠. 20도하고 500도 만나니까 물이 열을 흡수해요. 그래가지고 수증기로 해서 몇 배? 1700배 부피 팽창하죠. 그럼 여기가 이제 1700배 수증기. 수증기는 눈에 안 보이는 겁니다. 수증기가 이렇게 생기죠. 생기면은 여기서 열을 흡수하니까 이건 냉각소화죠. 주소화가. 근데 수증기가 이렇게 또 막아주니까 이거는 뭐죠? 질식소화가 돼요. 그래서 물 뿌리면은 냉각이 주소화고요. 부차적 소화는 이제 질식이 되죠. 부차적. 냉각소화는 이제 열이 흡수를 하는데요. 물이 열을 흡수하잖아요. 액체가 기체를 흡수하면 539칼로리라는 거 알고 있죠? 그래서 이래요. 얼음에서 물 열 흡수하면은 80이 필요해요. 물에서 수증기로 되는 데는요, 539칼로리가 필요하다고 그랬는데 이게 두 개 합치면 619가 필요하죠. 얼음에서 수증기는 619가 필요하고 물에서 수증기는 539. 잠열이죠. 얼음에서 물은 80이 필요하다.